우리가 머무는 모든 공간에 미생물이 존재합니다. 미생물이란 무엇일까요?
1000마리가 있어도 전혀 영향이 없을 수가 있고, 한 마리만 있어도 우리 인체에는 치명적일 수가 있죠.
더 쉽게 설명하자면 대표적인 것이 세균이고요. 곰팡이 또한 포함되죠. 인간의 건강과 질병을 좌우하는 만큼 미생물에 관한 소문은 늘 무성한데요. 요즘 화제에 오른 건 의외의 서식지.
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거든요. 화장실 변기보다 더럽다고 얘기할 정도예요.
나와 내 가족만 타는 차라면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하시나요?
굉장히 다양한 원인의 미생물 오염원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.
세균의 온상에 대해서 완전 덩어리가 붙어 있죠.
보이지 않아서 존재마저 잊고 있었던 차 안의 세균들. 과연 내 차 어디에 얼마나 붙어있다는 것인지, 없애려면 또 어떻게 하는지 알아봤습니다. 꼭 이맘때면 생각나는 봄맞이 대청소. 집만큼 중요한 게 바로 차인데요. 그래서인지 아침부터 꽤 많은 분들이 세차에 열중입니다.
그죠. 보통은 이제 외관 세차하죠. 일단 외관이 먼저 깨끗해야 되는 게 맞죠.
뭐가 <laughs> 흘렸거나 하지 않는 이상은 내부는 크게 이제 세차를 안 하죠.
차체는 그야말로 금이야 옥이야 귀 관리하는 데 반해 내부는 어떤가요? 소홀히 여기는 경우가 다반사죠.
그쵸.
그냥 청소기 돌리고 자기가 딱 봤을 때 깨끗하다 이렇게 하면 이제 실내 세차는 끝이라고 보시거든요.
하지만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그 속까지 괜찮은 건 아닙니다.
어머, 저렇게.
시트만 떼어봐도 심각성을 알 수 있는데요.
아이고.
문제는 뒷좌석만이 아니라는 겁니다. 조수석 아래를 확인해보면 대부분이 비슷한 상태라는데요.
어머.
아이가 있다면 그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해질 뿐이죠.
이건 양호한 편에 속합니다.
그래요?
커피에 쏟아가지고 거기서 이제 곰팡이가 증식된 경우도 있고요.
아하.
초콜릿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여기 엄청 짓눌려 있는 차들도 많고요.
어.
한 수백 개씩 나옵니다. 개 사료도 나오고.
그럴 땐 곰팡이가 슬기 십상인데 이는 미생물에게 아주 좋은 서식처가 됩니다.
여지없이 생겼네요. 포자가 나오는데?
신발 바닥에 묻은 뭔가가 숙주가 되기도 하는데요. 차 뒤쪽의 트렁크는 어떨까요? 가득 실린 짐에 곰팡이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다네요.
여기도 그렇군요.
운전을 하면서 우리가 음식물을 취식할 때 모르는 사이에 떨어졌다 그러면 미생물에게는 굉장히 좋은 영양분, 탄소원이 되는 거죠.
차 안에 이제 상당히 다양한 세균들이 오염돼 있고 그중에 한 20% 정도가 MRSA라고 항생제 내성균이 발견이 됐습니다.
영국 애스턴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차 내부의 오염도는 변기보다 높았고 그중에 일부는 항생제에도 끄떡없는 내성균이었다는데요. 만약 그런 차로 오토캠핑을 떠난다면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.
차박, 오토 캠핑 문화에서 낮은 상태로 머리를 잇기 때문에 옆 벽이나 트렁크 바닥에서 오는 각종 이물질, 세균 한나절 동안 마시고 있는 겁니다.
네.
숨 쉴 때마다 우리에게 들어온 균은 생각지도 못한 문제를 발생시킬 수도 있다고요.
밀폐된 환경에서 그 미생물이 우리 체내에 들어왔을 때에는 설사를 유발한다던가 그 감기로 인해서 폐렴이 걸린다던가 다양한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
폐렴까지요?
몸에 들어온 미생물이 병원균이라면 질병은 피할 수 없을 텐데요. 문제의 원인도 대안도 모두 우리 손에 달려 있습니다. 손을 통해 세균이 붙기도 하지만 세균을 떼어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먼저 우리의 손 때문에 균이 가장 많이 옮겨 붙는다는 핸들에 주목해봤습니다. 세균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오염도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요.
여기 보이시면 뺀질뺀질 하잖아요. 반질반질 하잖아요. 이게 다 사람 때입니다. 유분.
다양한 모습을 한 세균들이 단백질 성분과 뭉쳐 있다는데요.
영양분이 없어도 잘 자라는 녹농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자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균을 만지고 자신의 코나 상처난 피부를 만졌다 그러면 그런 세균에 의해서 전염이 될 수 있겠습니다.
우리 손이 닿는 곳이 비단 핸들뿐은 아니기 때문에 걱정이 되는데요. 세균들이 얼마나 넘쳐나는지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. 제작진의 차 안에서 어떤 미생물이 나타나는지 관찰할 텐데요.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을 보기 위해 손이 닿는 자동차 구석구석은 물론 트렁크 안까지 꼼꼼히 채취했습니다. 5군데에서 채취한 균주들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? 차 곳곳에서 채취한 세균을 사흘 동안 페트리 접시에 배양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? 우리 차 안에 미생물이 어느 정도인지 공개하기 전에 변기와 신발 밑창의 오염도도 확인했습니다. 오염도가 높은 변기와 신발에 비해 차량의 세균은 더 심각했는데요. 문제는 지금도 내 차 곳곳에 있다는 거겠죠. 우리의 면역력이 약해지는 순간 언제 평범한 일상에 침투할지 모르는 것도 문제입니다. 아무리 그 양이 적더라도 마음을 놓을 수 없다는데요.
미생물의 doubling time은 보통 한 20분에서 30분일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은 한 마리가 20분 후에 두 마리가 되고 또 20분 후에 네 마리가 되고 짧은 시간 내에 병원성 미생물이 급격하게 퍼질 수가 있습니다.
미생물의 증식을 막고 건강을 지킬 방법은 무엇일까요? 그 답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.
송풍구 쪽 1차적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곳이 여기입니다. 이쪽에서 있는 공기가 위로 빨려 올라가면서 이 송풍구 쪽에서 바람이 나오는 겁니다.
즉, 빨려 올라가는 공기의 질이 좋으면 에어컨을 통해 나오는 공기 역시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? 세균도 곰팡이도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주기적으로 세정용품으로 닦아주기만 해도 세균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데요. 그마저도 힘들 땐 손이 닿는 핸들을 물티슈로 닦아주는 것도 방법이죠. 이 모든 걸 해내려면 지금 당장 습관부터 들여야겠네요.
본인뿐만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서라도 꼭 실내의 어떤 청결 유지에 대한 부분들은 부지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우리 가족이 어떤 차에 탈지는 우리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 모두 기억하세요.